저의 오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는 현재 삼 년 가까이 사십삼에서 사십사 킬로그램 사이의 체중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물론 갑자기 살이 많이 쪄서 사십사 점 오 킬로그램가 넘어간다든지 좀 살이 좀 많이 빠져서 사십삼 킬로그램 밑으로 내려가서 뭐 사십이 킬로그램 후반대를 유지한다든지 뭐 그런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경우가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있지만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는 항상 사십삼에서 사십사 사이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큰 변동폭 없이 항상 늘 일정하게 사십삼에서 사십사 킬로그램 사이의 체중을 유지하고 있는지 너무 많이 궁금해 주셔서 오늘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비결 같은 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아, 또 오랜만에 토크 영상이라 떨리는데 한번 또 잘 해보도록 할게요. 어, 저의 가장 핵심적인 비결은 정말로 거짓말 안 치고 체중계입니다. 그것도 인바디 체중계입니다. 어, 체중계가 무슨 대단한 비결이냐, 기껏 해봤자 체중계인데 뭐가 그렇게 큰 비결이고 대수냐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정말로 제가 체중을 항상 사십삼에서 사십사 사이를 유지하는 가장 핵심 비결 정말 바로 요 인바디 체중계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촬영했던 토크 영상에서 정말 자주 여러 번 언급을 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항상 똥을 싸고 나서 공복에 이 체중, 체지방률, 근육량 이 세 가지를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하늘이 뒤쪽나는 일이 있어도 꼭 확인을 하고 나서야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인바디 체중계로 이제 체중을 재면 이제 어플이랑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어플이 연결이 되면 체중, 체지방률, 근육량 뭐 이런 것들이 쫙 나오게 돼요. 그럼 정확하게 내가 전날보다 얼마가 쪘는지 몇 포인트로 나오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그래프로 나와요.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 잔인한데 내가 그 어떠한 변명도 자기 변명도 할 수 있는 그런 껌덕지도 주지 않는 그런 아주 냉혹한 이런 데이터들을 아침마다 목격을 하게 되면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일 꾸준히 운동하느냐, 어떻게 매일 성공적으로 체중 관리를 하느냐, 매일 아침마다 심판대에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제가 예전에는 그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인바디 회사 제품 말고 타사 브랜드 제품 사용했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 올렸던 적이 있는데 근데 너무 정확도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서도 한번 자세히 언급을 했었는데요. 너무 정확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어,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어, 라인이 정말 비싸더라도 인바디 체중계가 그 값어치를 정말 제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어, 마음 먹고 한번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댓글들이 달리기도 하고 제 블로그를 찾아서 비밀 댓글로 알려주신 분들도 정말 많으셔가지고 제가 큰 마음 먹고 이 인바디 체중계를 구비를 하게 됩니다.
가격이 싸지는 않아요. 하지만 정말 그 값어치를 합니다. 여러분, 비싼 건 웬만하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모든 게 비싸다고 항상 좋은 건 정말 아니겠죠. 근데 정말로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인바디 체중계는 정말로 그 비싼 값어치를 제대로 합니다. 실제로 요즘 제가 좀 살이 많이 빠져 보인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실제로 저는 체중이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빠져봤자 영 점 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정도밖에 체중이 빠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근육량이 좀 많이 오르고 체지방률이 조금 더 낮아졌거든요. 근데 그런 데이터들이 예전에 타사 제품분들이 이용했을 때 너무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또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어떤 구체적인 틀, 어떤 기준점을 잡고 관리를 하는데 좀 난항을 겪었다면 이 인바디 체중계는 정말로 정확도가 높습니다. 제가 요즘 웨이트 트레이닝을 좀 빡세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헬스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그 헬스장에서 측정한 이 인바디 수치값이랑 혹은 보건소에서 측정한 인바디 측정값이랑 실제 이 가정용 체중계, 가정용 인바디 체중계를 가지고 측정한 값이랑 차이가 거의 안 나요. 어쩔 때는 오차가 하나도 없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정확도가 진짜 높아서 신뢰도가 일단 장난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식단하고 어떻게 운동을 했을 때 조금 더 체지방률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는지, 혹은 근육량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는지, 혹은 체중을 빨리 빼야 할 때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가 좋은지, 이런 것들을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어서, 왜냐면 오차가 적으니까. 그래서 정말 너무나도 도움이 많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효과를 워낙에 크게 보다 보니까 예전에 사용하던 그런 스마트 체중계는 모두 중고로 온 나라에 어, 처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애초에 돈을 드릴 거면 제대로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너무 비싸다 보니까 어, 좀 부담이 있다 보니 조금 타사 제품을 조금 저렴하면서도 조금 인지도가 있는 광고를 조금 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구매를 했었는데, 그렇게 해서 아 이렇게 정확도가 낮네 해서 중간에 당근마켓이나 중고로 온 나라에 팔면서 그런 여러 가지 막 수고로운 노력을 드릴 게 아니라 아예 애초에 처음부터 돈을 제대로 투자를 해서 그런 노력, 시간 로 어떻게 보면 비용이 더 아껴지거든요. 중고로 나라에 팔다 보면 아무래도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구매했던 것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돈이 따지고 보면 더 들어요. 그냥 애초에 제대로 된 걸 구매를 하는 게 낫습니다. 효과를 만약에 스마트 체중계를 통해서 보고 싶다면 이 스마트 체중계를 가지고 체지방률, 근육량, 체중을 좀 더 어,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고 싶다면 아예 애초에 돈을 들이시는 게 정말 나아요. 그러면 도대체 이 인바디에 나온 수치를 가지고 어떻게 관리를 해 나가느냐, 어, 그렇게 질문을 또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별거 없어요. <laughs> 체중이 확 준 날, 뭐 체지방률이 확 준 날, 내가 어떤 운동을 했는지 기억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며칠 뒤에 체중이 확 늘었어. 그럼 그때 그 운동이 떠오를 거 아니야. 아 맞아, 그때 일 킬로그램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졸라 효과가 좋았는데? 그래서 그 운동을 생각을 하고 나서 아침 공복에 그 운동을 바로 하러 가겠죠. 그러니까 체중이 올랐어. 체지방이 올랐어? 그럼 유산소 위주로 제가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운동들 위주로 운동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충격을 좀 받았기 때문에 <laughs> 평소보다 조금 덜 먹게 되겠죠. 그래서 아침에 체중을 측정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체중이 오르면 그게 천연 식욕 억제제가 된다니까요. <laughs> 근데 눈바디로 관리를 하게 되면 내가 고작 영 점 몇 킬로 찐 거 가지고 뭐 갑자기 살이 막 늘었겠어요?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몸무게로 보면은 그게 확 보이기 때문에 바로 즉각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빨리 찐 살을 빨리 뺄 수가 있어요. 그건 본인의 체중이 아니에요. 근데 그 찐 살이 어느 정도 오랫동안 유지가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그 체중을 진짜 본인의 체중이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기가 점점 더 힘이 들어져요. 그래서 살이 쪘을 때 바로 빼는 게 진짜 효과가 좋아요. 물론 아침마다 체중을 재는 게 고역이에요. 특히 전날 많이 먹은 날에는 저도 너무 체중계에 올라가기가 정말 죽기보다 싫어요. <gasps> 그래도 올라가요. 왜냐면은 체중이 진짜 오른 걸 보게 되면 아, 나 또 이, 삼 일 동안 죽었다 생각하고 빡세게 먹는 거랑 운동이랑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현실을 마주하기가 싫은 거야. 근데도 마주를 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더 큰 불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냥 불이 잔잔할 때 빨리 찬물을 촥 끼얹어서 이, 삼 일 만에 끝내버리자고요. 하지만 체중이 많이 오르면 진짜 한 달, 두 달, 세 달 동안 빡세게 다이어트를 해야만 되는 그런 상황에 닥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빠르게 대응을 하는 것을 선호를 합니다. 또 성격이 급하기도 하고 그래서 빠르게 해결하는 거를 선호를 하고요. 또 그 쾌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살이 쪘잖아요. 그럼 빡세게 관리를 할 거 아니에요. 하루 이틀 정도는. 그 관리를 해요. 그럼 전날에 그게 즉각적으로 체지방률이랑 체중이 내려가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때 느끼는 쾌감, 보상 심리가 정말 엄청나요. 그게 엄청난 동기부여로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도 제가 열심히 관리를 해서 어떤 목표하는 체중과 체지방률에 도달을 했을 때 평소에 운동과 식단 관리를 게을리 할래야 게을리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사십삼에서 사십사 킬로그램 사이를 유지하는 어, 가장 핵심 비결들 중에 하나인 아침 공복에 대변과 소변을 모두 배출하고 나서 내 하루 중에서 가장 가벼울 때 어, 체중을 측정하는 이런 습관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인바디 체중계를 도입을 하고 나서 몸이 조금 더 슬림해지고 탄탄해지고 좀 더 체중을 많이는 아니지만 영 점 삼사 킬로그램이긴 하지만 좀 체중 감량의 효과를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인바디 회사에 의뢰를 해서 이번에 공동구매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유튜브 역사상 첫 공동구매예요. 그만큼 자신 있고 그만큼 이 제품에 대한 평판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신 있게 처음으로 가지고 온 거거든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지금 이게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격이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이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가져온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삼만 원이나 저렴한 이십만 구천 원입니다. 최저가예요. 보니까요. 앞에 선착순으로 오십 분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에이핏에서 무려 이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 중인 이 afit 골반 밴드를 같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인기 많아요. 효과 보신 분들도 많고 저 역시 이거 매일 착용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집안일 할 때나 앞에 산책할 때 항상 늘 착용하는 놈이거든요. 요거를 같이 오십 분께 드릴 거고요. 그럼 그 오십 분 이후의 분들에게는 무엇을 드리느냐, 지금 저희 쇼핑몰에서 판매 중인 에이핏 프리미엄 루프 밴드 만 사천구백 원짜리 요거 드릴 거예요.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laughs> 가격도 저렴한데 정말 제가 인기 있는 제품들이랑 같이 결합을 해서 이번에 공동구매를 같이 진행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회사에 남는 게 많지 않겠죠. 그래서 오랫동안 진행을 못하고요. 이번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딱 삼 일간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걱정 안 해도 되시는 게 이게 뭐 리퍼 제품이라든지 그런 거 정말 아니고요. 인바디 본사에서 바로 물건을 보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인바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나 제가 진행하는 공동구매에서 구매하시는 분들 역시 모두 동일한 물류 창고에서 동일한 인바디 본사에서 물건이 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제조 일자가 굉장히 오래됐다거나 뭐 리퍼 제품을 보낸다든가 이런 걱정은 정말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시고요. 평소에 인바디 체중계를 한번 구매해볼까 어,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평소에 제 골반밴드랑 루프밴드를 한번 어, 사보고 싶다라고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기회예요. 이거 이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여러분. 정말 제가 괜찮은 공동구매를 들고 왔기 때문에 제 인생 최초로 한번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으니까 어, 믿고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까먹지 않게 좀 더 자세한 내용과 함께 한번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물에 한 번 더 올릴게요. 그럼 도대체 이 아침 공복에 왜 그렇게 체중을 측정하는 것에 어떤 강박을 가지고 있는지, 또 실제로 이런 행동 자체가 어 제가 이 현재 체중을 유지하는데 왜 도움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저는 눈바디로 관리를 하면 무조건 살이 쪄요. <laughs> 이유가 뭐냐면 저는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이성적이지 않고 감정적인 사람이라는 거, 자기 합리화의 정말 달인이라는 거를 정말 저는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몰랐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체중을 재다 보면 체중에 대한 강박도 생기고, 솔직히 체중이 다 아니잖아요. 어, 체중이 조금 높더라도 근육량이 많고 체지방률이 낮으면 그것도 건강한 몸인 것이고, 또 아주 여러 가지 이유로 체중을 매일 측정하는 게 아주 좋은 것만은 솔직히 아니에요. 어떤 강박증도 생겨나고 여러 가지 또 안 좋은 것들이 분명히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체중을 매일 측정하냐면 제가 눈바디로 관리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체중 강박을 좀 버리기 위해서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서. 그런데 어, 제가 어느 날 목욕탕을 갔어요. 목욕탕 갔는데 체중이 오 킬로그램나 찐 거예요. <laughs> 물론 저도 매일 거울을 보고 제가 샤워를 할 때마다 제 몸을 볼 거 아니에요. 살이 쪘다는 걸 알았죠. 알긴 했는데 많이 쪄봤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정도 쪘겠지 했는데 목욕탕에서 체중계를 측정해보니까 오 킬로그램가 는 거예요.
<laughs> 그때 저는 너무 큰 충격을 받았었어요. 이런 경험들이 한 번이 아니었어요. 또 뭐 헬스장에 상담을 받으러 가면 거기서 무료로 이제 인바디를 체크해주면서 상담을 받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체중이 뭐 삼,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씩 무섭게 막 올라갔던 적이 많았어요. 그때 제가 체중계를 버렸었거든요. 버려가지고 체중 한 번도 측정하지 않다가 이렇게 목욕탕이나 헬스장에서 어, 체중을 측, 측정하고 나서 몸무게가 너무 많이 늘어서 충격을 받았던 경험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렇게 찐 체중들이 아무래도 오랫동안 유지가 되었던 체중이잖아요. 급하게 찐 살은 급하게 뺄 수 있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찐 체중이 유지된 경우에는 살을 빼기가 어려워요. 본인의 체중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뒤로는 이렇게 좀 충동적이고 자기 합리화를 너무 잘하고 본인한테 관대한 제 자신을 절대로 믿지 않고요. 오직 객관적이고 어떤 명확한 숫자, 데이터만 믿는 사람으로 좀 이렇게 바뀌게 돼요. 나이를 먹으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하고 싶어요. 체중을 매일 측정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일종의 방지턱? 왜 우리 운전하다가도 앞에 방지턱 있으면 빠른 속도로 달리다가도 일단 속도를 조금 늦추게 되고 멈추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체중을 매일 아침 측정하는 작업이 그런 방지턱 같은 역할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체중은 정말 그 어느 것보다 정직하거든요. 내가 전날 조금 많이 먹었다? 바로 오릅니다. 나 전날 조금 적게 먹었다? 운동 좀 열심히 했다? 체중이 내려갑니다. 뭐 부종이 심하지 않은 이상. 그런 정직한 데이터들을 항상 보여주기 때문에 어떤 제 삶의 거울과도 같은 존재예요. 내가 하루 전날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 그대로 체지방률, 근육량, 몸무게 그게 그대로 반영이 돼서 나타나거든요. 또 술을 많이 마셔도 마찬가지예요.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체중은 줄어요. 근데 인바디상 근육량이 많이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확한 데이터들을 매일 아침마다 목격을 하게 되면 어, 좀 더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체중을 측정하는 것 자체가 내가 하루 전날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 것도 그대로 반영을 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어, 항상 제가 긴장감을 가지고 식단이나 이런 체중 관리를 좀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도구, 수단으로 자리가 잡게 된 것 같아요. 정말 어느 정도냐면요, 제가 예전에 잠깐 호주로 여행을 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호주의 그 가운데 있는 울룰루로 투어를 갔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곳이 정말 말 그대로 사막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 캠핑을 갔었을 때 그 캠핑장 환경이 진짜 열악했었어요. 정말 제가 평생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뭐 전갈 같이 생긴 그 이상한 벌레들도 많이 나오고 물도 제대로 안 나오고요. 당연히 더럽기도 더럽고 어, 에어컨 같은 거는 정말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캠핑장 환경이었어요. 그런데 그 캠핑장에 갔을 때조차도 저는 이 체중계를 들고 갔어요. 당연히 인바디 체중계는 무겁고 그때는 인바디 체중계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그만 체중계를 들고 갔는데요.
그 투어를 같이 하는 분들한테 이 체중을 재는 게 들키면 굉장히 <laughs> 어색하고 이상하고 제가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 비춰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일어나자마자 그 체중계를 몰래 가방 안에 넣고 화장실로 갑니다. 그러고 나서 그 자리에서 응아를 배출하고 체중을 측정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루를 시작을 했어요. 좀 미친 것 같죠? <laughs> 근데 정말로 저는 아침에 체중을 측정을 하지 않으면 하루를 시작을 하지를 못해요. 그 정도로 저는 아침에 체중을 측정을 해야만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런 어떤 아웃라인 같은 게 잡히는 그런 이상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운동 영상이나 토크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